Good morning입니다. 지금 시간은 다섯 시. 지금 다섯 시인데 아침부터 뭘 할 거냐면 시드니 동쪽에 본다이 비치라고 해변이 있어서 동쪽이니까 또 일출을 한번 봐줘야겠다 싶어서 나왔습니다. 이게 관광지를 좀 많이 다니는 버스인가 봐요. 그리고 버스가 엄청 길어요. 거의 반 기차 수준? 본다이 비치에 도착했습니다. 여기도 파도가 엄청 세진 않은데 괜찮네요. Hi 갈맥, 갈맥식 날아라. 어? 이거 뭐야? 뭐지? 말랑말랑해요. <laughs> 깜짝이야. 이거 말랑말랑한데? 뭐야 이거? 이거 무슨 가재가 허물 벗어놓은 줄 알았는데 그건 또 아니네. 뭐야, 뭔가 만지면 안 될 것 같아. 너무 파란색이야. <laughs> 갈매기 걷는 게 이렇게 웃기냐? 오, 해가 뜨고 있습니다. 아, 다 경치 좋네. 여기 수영장 이름은 본다이 비치에 있는 아이스버그라는 수영장인데, 이 안에 저렇게 수영장도 있고 짐도 있고 마사지 하는 것도 있고 카페도 있어요. 그 들어갈 때 십 달러, 호주 달러로 십 달러, 한국 돈으로 한 구천 원 그 정도 내고 들어가면은 샤워도 하고 그거 다 사용할 수 있어서 한번 이용했습니다. 근데 안에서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촬영이 금지되어 있다 해서 촬영은 못했어요. 근데 좋습니다. 아, 그리고 저 안에 사우나도 있어요. 조그맣게 그냥 사우나 하나 있는데 따뜻하니 좋습니다. 저 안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풍경이 너무 예뻐요.